오늘 날짜 얘기해야지.
이게
어, 당신이
며칠일까 몰라.
오월 이일?
아, 오월 이일.
응.
오월 이일 농협에서 가져온 최강자 이천백 주.
어, 좋아.
음, 지금 그린톡톡으로 침지를 하고 있습니다.
겁나 뻐글대네. 색깔. 확실히 틀리네. 그린톡톡 한 거랑 안 한 거랑.
음, 색깔이 음, 연녹색이 안 나와.
어. 하네.
이게 진하잖아.
응.
내일 보면 알겠지. 그린톡톡을 쳤으면 색깔이 변해야지. 모종은 그렇게 마, 마음에 들진 않는데 뭐 없으니 주문해놨으니 별 수 있나.
응.
갖다 써야지. 그래도 한 뿌리도 뿌리로 보나 한 칠십, 팔십 점짜리는 칠십 점짜리는 된 것 같아. 모종이. 이제 그린톡톡으로 이백 퍼센트까지 올려야지.
다 했어요?
아직 멀었어.
그래?
아, 괜히, 괜히 두 개 탔네.
왜? 다 주고 옆면 시비 하면 되지.
지저분해서 연면시기가 힘들어. 아, 저 통에다 좀 담아놓을걸.
어느 통이야?
농약통에다.
아니, 걸음막으로 걸으면 되죠.
응, 걸러서.